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주 핫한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생활 인프라로는 야당역이 자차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 모든 야당역에 있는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정 신도시 또한 자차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운정 신도시에 있는 이마트 그리고 병원, 모든 생활 인프라를 편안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학세권도 자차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교통은 아, 지금 이 앞으로 김포 관상간 고속도로가 유월부터 착공에 들어가는 아주 큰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야당역, 운정역이 자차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서울로 나가시는 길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김포 관상간 도로가 뚫리면 제이 자유로 나가는 길이 엄청 빨라지는 그런 아, 아주 괜찮은 곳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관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아파트처럼 누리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이 빌라는 사십오 평이지만 주차장까지 포함된 사십오 평 기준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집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이 꽤 여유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아, 두 대씩 이렇게 세 대씩 선이 그려져 있는데 동선이 꽤 넓기 때문에 차를 아, 넣었다가 이렇게 다시 나올 때도 동선이 넓어서 불편함이 없을 듯한 아, 그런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쓰레기 버릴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데 집에다 쌓아놓지 않아도 바로 내려와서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아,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까지 편안하게 갖추어져 있으면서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씨씨티비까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안전에 문제가 전혀 없겠네요. 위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전실은 신발장 보시면은 이렇게 네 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에 이 띄움으로 해서 예쁘게 인테리어 할 수 있는 소품 놓을 수 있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일괄 소등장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문을 보시면 양개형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내부는 지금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 아, 그리고 다용도실, 주방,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평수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꽤 큰데요. 남서향으로 빠졌기 때문에 지금 봐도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에 보니까 빌라가 꽤 많이 들어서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 빌라들이 아주 많이 분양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왼쪽에 벽을 보시면은 파벽으로 지금 포인트를 주셨고요. 바닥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지금 포인트로 오른쪽에 보시면 창이 픽스창과 환기창으로 또 귀엽게 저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참 센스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지금 거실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 이곳에 티비 놓고 소파까지 다 놓여 있지만 동선은 아주 넓은 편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휘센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벽 쪽에 보시면은 wainscoting으로 아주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로 아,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굉장히 앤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주방인 것 같습니다. 주방을 보시면은 지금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아주 큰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물도 안 튀고 설거지 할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앞에 환기창하고 채광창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음식 하시면서 바로 환기할 수 있는데 문제가 전혀 없을 듯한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어, 수납도 엄청 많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요. 광파 오븐 레인지 옵션으로 아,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은 인덕션 두 구, 그리고 하이라이트 한 구, 그리고 슬라이드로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아, 무선 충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위에는 하츠 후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냉장고는 아, 옵션에서 제외 상품이고요. 그리고 이 주방 옆쪽에 보시면 엄청 큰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요. 지금 다용실, 다용도실 안에도 수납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하시면서 빨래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도 엄청난 규모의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아, 뭐 수납은 엄청 많은 수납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여유 공간입니다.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잠깐 빼먹은 게 있는데요. 아, 주방 밑에 이게 바로 음식물 분쇄기 있는데 음식물 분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자분들 주방에서 음식물 쓰레기 나오면 나가서 버리기도 되게 귀찮은데 여기는 아주 여자분들을 위한 최적의 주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제 마스터룸 안방이 되겠는데요. 안방을 보시면 이렇게 창이 엄청 크게 나 있어요. 지금 준공이 아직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앞에 보시면, 어, 데크하고 난간이 설치되면서, 어, 안방 침실에 바로 그 테라스 공간이 이어지는데 나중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주방이 컬러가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벽지로 지금 하셨는데, 어, 정말 색감이 엄청 멋있는 색감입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은 여자분들 화장대 거울이 엄청 크고요. 화장대가 여유 있어서 아, 저처럼 이렇게 화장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아, 괜찮은 공간인 것 같네요. 침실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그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도 보시면은 지금 엄청난 양의 옷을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여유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센스 있는 게 뭐냐면 전신 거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신 거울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전신 거울을 통해서 이렇게 옷매무새를 단정하게 볼 수 있는 거울 있고요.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부부가 쓸 수 있는 아담한 화장실인데요. 꽤 세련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수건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수납장이 있고요. 앞에 샴푸나 린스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아, 세면대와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변기까지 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 좀 넓게 가족분들이 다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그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스 있는 게 또 이쪽에 그 샴푸랑 편안하게 놓을 수 있는 선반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구조인 것 같고요. 그리고 거울하고 지금 세면대에 있는데 이게 조명이에요. 거울 뒤에 조명이 있기 때문에 어, 요런 것도 있네요. 전 처음 봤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수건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그리고 변기, 세면대까지 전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참 예뻐요. 그리고 지금 거실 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는데요. 아, 세련되면서도 약간 앤틱스러운 아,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앞쪽에 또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예쁘게 꾸며 놓으셨고 조명까지 있기 때문에 이 집의 분위기를 좀 살려주는 그런 센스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두 번째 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방은 정말 좀 편안하고 아늑해 보이고 아, 그런 공간인데요. 지금 침대하고 그 이제 아, 서랍장이 설치가 이렇게 서랍장까지 갖추어져 있는데도 공간이 꽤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붙박이 장까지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 환기창, 채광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조명도 참 좋네요. 아이들이 쓰기에 괜찮은 방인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 하나 있는 방 소개해 드릴게요.
아, 지금 이 방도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채광창, 환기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책상이 있지만 이렇게 침대 놓으시고도 책상 놓고 또 그 이불장이나 그 아이들 옷 서랍장 하나 놓을 수 있는 참 여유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색감도 되게 아늑해 보이고 따뜻한 그런 아, 세련된 그런 분위기가 물씬 나는 그런 방인 것 같습니다. 야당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주 아, 멋있고 되게 럭셔리한 빌라를 제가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실입주금은 육천만 원만 있으면 바로 입주하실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분양가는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억 오천으로 이렇게 럭셔리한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건 또 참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초역세권에 위치해서 아이들 등하교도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생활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아, 이런 빌라 어떠세요? 이런 빌라가 아, 좀 갖고 싶은 분들은 이정민의 드림하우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빨리 전화 주시면은 아, 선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